제임스웹 우주망원경은 인류가 만든 장비 중 가장 정밀한 우주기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허블 망원경이 우주의 창문을 열었다면 제임스웹 우주망원경은 우주의 탄생 시점까지 들여다볼 수 있게 만들어졌죠. 오늘은 이 망원경의 구조와 설계가 왜 이렇게 복잡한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는 시간이 갈수록 팽창하고 있고 초기 은하에서 나온 빛은 엄청나게 늘어나 적외선 영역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따라서 초기 우주를 보려면 적외선에 극도로 민감한 장비가 필요한 건데요. 제임스 웹의 구조는 적외선 감도를 최대로 끌어올리는 방법에서 출발했다고 보면 됩니다. 제임스 웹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금빛 주경은 지름이 육 점 오 미터인 열여덟 개의 육각형 세그먼트로 이루어진 초대형 반사경입니다. 베릴륨으로 만들어져 영하 이백사십 도에서도 변형이 거의 없고 그 덕분에 우주 환경에서도 표면 정밀도가 유지됩니다. 또 적외선 반사를 위해 아주 얇은 금도금이 입혀져 있고요. 우주에 도착한 뒤에는 각 거울을 액추에이터로 나노 단위까지 조정해 열여덟 개의 거울을 마치 하나의 거울처럼 작동하게 만듭니다. 제임스 웹이 적외선을 잘 보기 위해서는 열을 완전히 막아야 합니다. 그래서 만든 것이 테니스 코트 크기의 다섯 겹짜리 차폐막입니다. 카프톤 필름으로 만들어진 이 차폐막은 태양열을 단계적으로 반사해 한쪽은 백십 도, 반대쪽은 영하 이백삼십오 도라는 극단적인 온도차를 만듭니다. 태양열은 완벽히 차단할 수 있게 됐지만 문제는 이 거대한 막을 로켓에 싣는 것이었죠. 그래서 이 차폐막을 종이접기처럼 완전히 접어서 올리고 우주에서는 사백 개 이상의 장치가 자동으로 펼쳐주는 구조가 도입됐습니다. 제임스 웹은 지구에서 약 백오십만 킬로미터 떨어진 L two 포인트에 있습니다. 태양, 지구, 그리고 달이 같은 방향에 있어 차폐막이 항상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하고 지구 그림자에 들어가 태양빛에 의한 온도 변동이 거의 없죠. 또 중력 균형 덕분에 연료 소비도 적어 오랫동안 관측 임무를 지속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제임스 웹의 진짜 두뇌는 내부 장비들로 네 가지 장비가 서로 다른 기능을 담당해 우주의 다양한 구조를 분석해내죠. 우선 근적외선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 카메라는 초기 은하, 성운, 별 형성 지역을 촬영할 수 있으며 적색 편이 은하 관측이 핵심 임무죠. 두 번째로는 근적외선 분광기가 있습니다. 천체를 천 개 이상 동시 분광하여 화학 조성, 금속 함량, 나이 분석 등을 밝혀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중적외선 장비입니다. 이 장비를 통해 차가운 천체, 우주의 먼지, 행성 형성 원반을 관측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정밀 유도 센서와 근적외선 이미저 및 분광기를 결합한 장비가 있습니다. 정밀 유도 센서로 망원경이 목표물을 정확히 관측할 수 있도록 제어하고 근적외선 이미저 및 분광기로는 외계 행성의 대기 성분과 물, 이산화탄소, 메탄 등의 생명 지표 물질을 분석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임스 웹은 지구에서 펼쳐진 형태가 아니라 우주에서 스스로 완성되는 구조입니다. 제임스 웹을 실은 로켓이 발사된 후 로켓이 분리되고 태양 차폐막이 먼저 전개됩니다. 그 다음 보조경을 펼치고 주경 날개까지 전개한 후 나노 정렬까지의 단계를 거칩니다. 총 오십 개 이상의 단계를 지나고 삼백사십사 개의 단일 실패 지점을 모두 통과하여 현재의 모습이 완성된 것입니다. 제임스 웹은 지금도 우리에게 백삼십칠억 년 전 초기 우주의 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계 행성의 대기 정보부터 초기 은하, 별 탄생 과정, 블랙홀 주변 구조까지 우리가 몰랐던 미지의 우주 영역을 계속 열어주고 있죠. 앞으로도 제임스 웹이 만들어낼 데이터는 우주 역사를 새로 쓰는 데 큰 역할을 할 겁니다.